십이 구 이태원 참사 유가족협의회 운영위원장 이정민입니다. 오늘 우리는 일상을 보내면서 이곳 이태원을 찾았다가 정부의 부재로 인해 백오십구 명 청춘들이 그들의 짧디 짧은 생을 마감할 수밖에 없었던 안타까움과 억울함을 호소하려 합니다. 보고 싶은 가족과 함께하지 못하고 먼 하늘의 별이 될 수밖에 없었던 외롭고 서글픈 백오십구 개의 청춘의 별들이여, 미안하고 또 미안하구나. 어른들의 어리석음과 욕심으로 그 젊음을 지켜주지도 못하고 그 억울한 한을 풀어주지도 못하고 있구나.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이 참담한 현실에 찢어지도록 쓰라린 가슴을 부여잡고 통곡하며 또 통곡한다. 이제 약속하건대 너희들을 품에 안은 우리는 진실을 은폐하고 덮으려는 그 어떤 세력과도 당당히 맞서 싸울 것이며, 기필코 우리에게서 너희를 뺏어가버린 그 간악한 자들을 응징하고 가슴 깊이 맺힌 한을 풀고 너희들의 눈물을 닦아주려 한다. 매일매일을 고통 속에 방황하는 가족들의 아픔을 해소해주는 일입니다. 우리 아이들의 억울한 죽음을 밝히고자 하는 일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겐 필요한 것이 없습니다. 진심을 헤아려 주시고 그에 걸맞는 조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부디 바라건대 잘못된 판단과 결정으로 영원히 씻을 수 없는 원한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아이들이 우리 곁을 떠난 이곳 이태원에서 우리 아이들의 억울함과 원통함을 가슴에 안고 아스팔트를 기어서 기도를 하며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가 얼마나 아프고 절박한지를 대통령께 전달하려 합니다. 대통령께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가장 진실하게 원하고 바라는 것은 우리 아이들의 죽음에 한치의 의혹도 남기지 않도록 원인과 진실의 규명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런 절실한 마음에 다른 그 어떤 것도 대신할 수 없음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제발 오판하지 마시길 당부드립니다.
그래서 진상규명과 거기에 따른 책임자 처벌을 해달라고 가족들은 정말 너무나 힘들게 단식과 그리고 우체투지 삼부일배 할 수 있는 것은 다 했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그런데 그 같은 국민들이 바라는 그 일들 앞에 정부와 대통령은 거부권을 운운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말이 됩니까? 세월호 참사 때도 특별법에 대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방해는 했지만은 특별법은 통과되었고 진상조사는 이루어졌습니다.